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밥 먹고 일하고 밥 먹고 일하고.
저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는데.
그래도 찍은 거 보니까 내가 더 동그래.
에? <laughs> 아니요. 그냥 원 두 개예요, 이렇게.
응.
오늘 뭐 해주시려고요?
오늘은 맛있는 갈비찜을 해보려고 그래.
갈비찜? 나 갈비찜 진짜 좋아해요.
좋아해? 좋아해?
네. 왜 갈비찜을 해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5월은 가정의 날이잖아. 그러니까 어르신들한테 효도를 해야 되지. 나도 옛날에 우리 어머니 생신날 이렇게 해드리고 거시기지.
네?
거시기.
거시기요?
거시기. 거시기. 돈. 거시기 봉투 하나 조금 넣어서 주면 얼마나 할머니들이 좋아하시는데.
거시기가 왜 돈이?
가정의 날 할머니한테 그래. 내가 맛있는 갈비 배워갖고 왔으니까 기다리시라고.
기다리시라.
그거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오늘 잘 배워서? 할머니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핏물을 6시간 뺀 거야. 담궈서.
아, 이게 뺀 상태인 거예요? 6시간을?
예, 예. 근데 이거를 여기다 풍덩 넣으면 이게 탁 튀니까 이렇게 넣어서 살짝 조금 끓여야 돼.
네.
약간. 너무 고우면 맛있는 물이 너무 빠지니까
방금 착 하고 튀었는데요?
그것 정도는 봐줘야지. 우르르 부으면 팍 튀지. 이제 요거는 내가 기름이 쏙 빼서 먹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놔두고, 그냥 기름 있어도 나는 기름 있는 것도 괜찮다 그러면은 요거 때 건지면 돼.
네. 그럼 지금 빼면 안 돼요?
좀 있으면 건질 거야.
갈비찜이 좀 기름 있고 야들야들해야 맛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빼면은
아, 빼야 돼요.
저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할머니?
해주는 거여도 내가 맛깔스럽게 깔끔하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
알았어.
왜?
아니, 알았어. 할머니 미스터 트롯 아세요? 미스터 트롯?
응.
아세요? 진짜요?
응.
자주 보세요?
나 저녁에 그거보다 잠들어.
아, <laughs> 자장가예요?
밤에. 응.
아, 누구 팬이에요?
나?
네.
누구 팬이라고 하면 방송에 나가면 욕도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좋아한다는데 왜 욕을 얻어먹어?
응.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난 임영훈이가 제일 좋아. 임영훈이가 제일 좋아.
누구예요, 그게?
노래 부르는
아니, 노래 모르겠지. 아니, 왜냐면 내가 몰라요.
몰라? 모르는데 물어보면 뭐해?
아니, 할머니도 트로트 그런 거 보시나 해가지고.
아이고, 할머니도 여자요.
아니, 우리 할머니는 전국 노래자랑 이런 거 보시던데?
아, 그거는 일요일 날 하니까 일요일 날 보면 되고, 얘네들은 봐도 질리지도 않아.
다 이렇게 스케줄이 있으시네. 미스터 트로트.
그냥 응. 그 임영원이 노래 부를 때 눈웃음 살이 가면서 뺑글뺑글 웃을 때 미쳐, 아주 미쳐. 미쳐, 아주 미쳐.
심장, 심쿵했어, 심쿵?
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이제 내 주제를 알아야지.
아, 안 했어요? 근데 혹시 <laughs> 심쿵이 뭔지 아세요?
그 사람도 내가 좋아한다고 하면 싫어할 거야. 늙은 할머니가 좋아한다.
아니야. 아니, 왜 그렇게 생각?
할머니가 좋아한다고.
아, 할머니가 좋아하면 얼마나 좋아해.
자기 때는 아주 예쁜 아가씨가 좋아한다고 하면 좋지만 이런 할망구가 좋아한다 그러면 좋겠어? 근데 나는 그냥 노래가 좋아. 어느 정도 빠졌지?
아, 많이 빠졌다.
이거 고기 색깔이 지금 제 색깔 나오잖아.
네.
요럴 때 건져야 돼. 이제 요거는 육수, 다시마 육수.
다시마 육수?
이제 요렇게 붓고 항상 요 고기에 반을 물을 부어야 돼. 반을. 요 생강 한 다섯, 응, 다섯 쪽 같은 거.
생간? 아, 생강.
이건 건져내야 되니까 저거야.
네. 아, 나 생강 싫은데. 나 생강.
술 넣는 거보다 생강 넣는 게 더 나아서 그래.
술이 난 것 같은데, 할머니?
난 술은 싫어.
방금 눈으로 욕하셨어.
이제 이렇게 보면 물이 적지 조금.
네. 조금 적었네.
응, 반 채우라 했잖아. 줘봐.
그럼?
응.
그럼 다시만 이제 그만 넣어요?
응? 응, 다시만 그만 넣어.
다시마 육수는 그만 넣어요?
응. 자.
할머니, 반 만들라면서 거의 다 넣었는데?
왜? 아, 그냥 나 국물 더 먹고 싶어서 진짜. 아, 진짜 시집살이 되게 시키네 그냥.
아니, 말씀해 주신 거랑 다르잖아요, 할머니.
뭐가 달라 다르기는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 덜 넣을 수도 있지.
밥 만들라면서 거의 수영장을 만들어놨네.
이제 여기다 양념을 할 거야. 고기가 지금부터 양념을 하면 얘가 간이 들어갖고 딱딱해지기도 할 겸 이게 빨리 안 물러. 양념 넣고 고명을 순서대로 넣을 거야.
원래 그냥 처음부터 다 때려넣지 않아요?
어디다 때려 넣어.
아, <laughs> 여기 냄비에다가.
아니야, 그렇게 안 하고 이게 콩간장 육수 빼놓은 거, 후추, 그리고 마늘 넣고
아니. 그건 뭐예요? 참기름? 꿀?
꿀.
꿀 좋아하시지? 오늘 꿀가루 왜 안 넣으셨어요? 근데 꿀가루.
아이, 안 넣어도 돼 여기는.
<laughs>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넣어줘.
넣어주세요. 네.
아, 진짜. 아, 진짜 내 씹살이 심해서 못 살겠다 진짜.
아, 이제 할머니 레시피네. 이거 꿀가루가 들어가야지.
이렇게 기름을 빼서 갈비탕 이 국물 있잖아요. 나중에 갈비 국물.
네.
거기다 밥 비벼 먹어도 맛있잖아.
맛있잖아요.
기름을 뺐기 때문에. 안 빼면 막 기름이 허옇게 튀니까 느끼해서 못 먹어.
근데 웬만한 갈비찜은 다 이렇게 기름 떠 있던데.
이 양념이 얼마나 귀중한 건데 그걸 다 버리면 아까우니까 이렇게 해서 바짝 졸여가지고 해 먹으면 돼.
응.
비벼 먹으면.
이거 빨리 넣으면 안 돼요, 할머니?
응? 빨리 넣어?
<laughs> 김이 서렸어.
아, 김이 서려가지고.
할머니 요즘 이렇게 하는 게 유행이에요.
응. 어떻게 하는 거야? 나는 그런 거 몰라.
네?
허락해도 할 줄도 몰라.
제가 할게요, 할머니.
그리고 딸이 있으면 요렇게 딱 요런 거 하면 엄마 이거 모르니까 가르쳐주라고 가르쳐주는데 아들 새끼들은 안 가르쳐줘. 아유, 아들들은 쓸모가 하나 없어. 믿음 하나야. 나는 우리 아들이 있다 하는 믿음이지 하나도 호강도 안 시켜주고.
네. 인터뷰하는 느낌인데?
응, 아유, 내가 후회스럽다니까 지금. 딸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딸이 있으면.
저 있잖아요.
우리 집에 사는 딸.
아, 여기서 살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래, 그딴 소리 하지 마.
<laughs> 아, 알겠습니다.
고기가 너무 이게 익어도 팍팍해. 그리고 안 익어도 질기고. 그러니까 뭐를 해도 고기는 적당량 익어야 쫄깃쫄깃하지. 그게 기술이야. 오래 한 거라니까. 버려놓고 뭐 나는 무화과 했다는 변명은 그건 있을 수가 없어. 그건 실력이 없는 거야. 그리고 아무리 급하게 한다고 뭐 압력솥 같은 데다 갈비에서 내가 주워서 먹어봤는데 별로 맛이 없어. 주워서 먹어봤는데 별로 맛이 없어.
<laughs> 왜 저 미세요?
그만 찍어봐. 이쁘지도 않은데 자꾸 찍으면.
<laughs> 아니, 뭐요? 할머니 이거 아세요?
아, 그거 몰라. 나 기계하고는
좀 봐주세요. 아, 좀 봐주세요, 이거.
거리가 멀어. <laughs>
여기다 한번 속삭여보세요.
응?
이렇게 말해보세요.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말해보시라고요.
석희 말해보라고?
이렇게 속닥속닥 해보시라고.
속닥속닥 하라고? 그래요, 석희 너는 젊으니까 좋겠다. 나는 늙어서 이제 쓸모도 없고, 아이고, 사는 것도 재미없어.
이게 뭐냐면 ASMR이라고.
지금 이거 보고 뭐라 했어?
ASMR.
아이, 나는 그냥 꼬부랑 글씨 몰라.
A E S M R R.
A, X, M, I, R.
네.
아, 힘들다.
<laughs>
이제 여기에 요걸 넣을 거야. 연자육, 은행. 이제 당근 넣을 거야.
당근 귀여워.
응.
숟가락에 뭐가 붙었는데요, 할머니?
당근?
응? 이게 당근이라고요?
응. 점여서 넣었으니까.
생강.
당근 싫다며.
생강.
생강. <laughs>
아니, 누가 봐도 당근이 아닌데 당근이라고 하시길래.
아, 그렇게 헛말 나올 때도 있어. 지금 간을 해는 거야.
오, 냄새 좋은데?
밤 넣고
밤 넣고.
참기름만 치면 이제 끝이야.
근데 원래 참기름이 어디든 들어가면 맛있어요.
참기름이 마지막 맛내는 데 비법이야. 얘가 들어가면 또 확 살아 맛이.
맛있겠다.
조금 간을 봐야 될 것 같아. 불어, 호호 불어. 싱겁지? 맹탕이.
안 싱거워요. 하나도 안 싱거워요.
내가 볼 땐 조금 싱거울 것 같아.
진짜 하나도 안 싱거워요, 할머니.
시끄러!
아, 왠지 짜게 생겼네.
이따 맛있다고.
저는 물이랑 같이 먹어야겠어요. 물에 담가 먹었어.
무슨 물이랑 같이 먹어?
왠지 짜서.
이 갈비를 두고 무슨 물이랑 바꿔 먹어?
내가 그거 방금 간장 넣으면 안 됐어.
아, 괜찮아. 이따 먹어봐.
아니, 그리고 간 보라고 해놓고 안 싱겁다 그랬는데 간장 더 드셨으니까.
<laughs> 내가 보니까 싱거울 것 같아.
아니, 안 싱겁다니까.
짜면 내가 책임질게.
알았어.
저 식기 전에 석기가 딱 시식을 해봐. 할머니가 맛있게 담했나 맛없게 했나 인정을 받아야지.
짜나 안 짜나?
아, 짠 거는, 짠 거 안 짠 거는 그것도 못 맞추면.
그러니까 그건 제가 확인해 볼게요, 할머니.
응.
맛있겠다. 이거 봐.
응. 딱 먹기 좋으라고 칼집 넣어서 간이 더 잘 들었어.
이거 봐. 이게 윤기인지 그냥 소기름인지 참기름인지 이게.
원래?
원래?
거기다 들기름 넣는 사람이 어떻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맛있게 생겼다고.
참기름.
맛있어?
하나도 안 짜. <laughs> 하나도 안 짜, 하나도 안 짜.
짜다며 아까. 그거대로 했으면 싱거워서 맛이 없지.
아까 할머니가 계속 오래 막 삶고 끓이시길래 질길 줄 알았거든요?
응. 딱 보면 알아.
안 질겨.
딱 보면 안다니까. 난 간 한 번도 하나도 안 봤어. 그치?
응. 진짜
맛있어? 하나 더 줄까?
미쳐버리는 맛인데요? 네.
응.
개인적으로
응.
지금까지 먹었던 할머니 음식 중에 베스트 원.
그럼 딴 건 맛이 없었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맛있다고 해도.
아, 입도 크기도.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할머니,
응?
아까 간장 넣었다고 뭐라 해서 미안해요.
응.
네?
자, 닦어.
아니, 아까 간장 넣었다가 뭐라 해서 미안하다고요.
미안하다고?
네.
아, 미안하다고 안 해도 다 알아.
그쵸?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인데? 진짜 대박이에요.
석희가 맛있다 보니까 내가 기분이 좋아.
응?
기분이 좋다고. 째질 것 같아.
진짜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할머니?
아, 진짜야.
누가 기분이 좋은데?
아유,
기분이 좋아.
응.
<laughs> 이렇게 말해요.
금번 우리는 무뚝뚝하잖아. <laughs> 응, 그래, 고마워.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 오늘 진짜 맛있는 거 해줘서 감사해요, 할머니.
그래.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진짜 맛있다.